그는 처음부터 택함 받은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기독교인을 잡아 죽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교사가 됩니다. 오늘은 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과 정면으로 충돌하고 그 충돌 속에서 완전히 뒤바뀐 삶을 살게 되었는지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사울, 당대 최고의 엘리트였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에서 배운 정통 바리새인, 율법을 지키려면 목숨도 아끼지 않던 철저하고 냉정하며 뜨거운 열심쟁이였습니다. 그 열심은 결국 누군가의 죽음을 옆에서 지켜보는 자리까지 그를 데려갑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순간 그는 돌로 치는 자들의 옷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은 채.
저런 광신자들은 모두 사라져야 해.
이어 그는 기독교인을 말살하기 위해 다마스쿠스로 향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오직 하나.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모두 잡아와야 한다.
그리고 그 순간이 찾아옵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강렬한 빛이 내려오고 사울은 말에서 떨어져 땅에 쓰러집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의 세계가 완전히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눈이 멀어 아무것도 보지 못한 채 사람의 손에 끌려 다마스쿠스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보내셨습니다. 기독교인 체포 때문에 숨어 지내던 아나니아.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그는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나니아가 기도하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지고 그는 다시 보게 됩니다. 그날 사울은 바울이 되었습니다. 박해자에서 사도로, 추격자가 아니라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회심 후 곧바로 사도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를 삼 년 동안 광야로 보내셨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교만을 깨뜨리고 율법만 믿던 자에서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바울은 드디어 첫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그는 복음을 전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환난도 컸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돌에 맞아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버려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어났고 내가 가야 할 길이 남았다고 말하며 발걸음을 다시 옮겼습니다. 그는 감옥에서도 찬양했습니다. 쇠사슬에 묶인 채 노래한 사람. 그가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옥문이 열렸지만 바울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간수가 회심하고 그의 온 집안이 구원을 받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길은 모험 그 자체였습니다. 폭풍, 난파, 독사에게 물리는 위기까지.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단 한 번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바울은 로마에서 가택연금 상태가 됩니다. 그러나 이때가 바로 그의 사역의 정점이었습니다.
그 감옥에서 로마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등 수많은 서신이 탄생했습니다. 세계를 뒤흔든 말씀들이 가장 어두운 감옥에서 쓰였습니다. 바울은 결국 로마에서 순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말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의 죽음 이후 그가 심은 복음은 지중해를 넘고 유럽을 넘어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바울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전부를 내어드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묻습니다.